네, 안녕하세요. 새 앨범으로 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태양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아 아니 그 이제 태양이 벌써 십칠 년 차입니다.
와, 그렇게 됐나?
와.
그 숫자를 들으면 믿겨지지가 않아요.
아니 I'm so sorry가 엊그제 것 같은데.
이렇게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필요해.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 이게
이게 몇 년도죠?
제가 스무 살에 나왔던 것 같아요.
와,
이야 정말 시간이 이렇게 벌써 이제 그 서른여섯 그죠?
네, 서른여섯.
아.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요.
서른여섯. 아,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네.
와 이게 그 연예계 발을 들인 이유가 좀 아이엠에프가 좀 영향을 미친 게 있다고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그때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아이엠에프가
아 뭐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에 닥쳤잖아요.
예.
그때 저희 아버지도 다니시던 회사에서 이제 회사가 없어지게 되고
음.
그때부터 이제 부모님께서 맞벌이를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는 자연스럽게 어, 이모 집에 좀 맡겨지게 되면서 문득 그런 생각들을 했었어요.
음.
아, 그 가족들이 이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는 이런 모습들이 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내가 공부로 성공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아, 그 당시에도 어린 나이지만 내가 공부로는 아니다.
근데 골똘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다른 것보다도 무엇보다는 이제 음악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음악을 열심히 하면 우리 가족들을 이렇게 힘들지 않게 할 수 있는 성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사실은 어, 했던 거예요. 사실 이 얘기는 어디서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어, 그, 저희도 처음, 처음 들어요.
저는 오디션을 사실 연습생으로 본 게 아니라 아역 오디션을 봐서 붙은 거예요.
아,
그 지누션 형들 에이오 뮤직비디오에 아역으로 나왔었어요.
어, 맞아. 나왔었죠.
그러니까
네네네.
예.
그래서 그 뮤직비디오만 찍고 원래 제가 할 일은 다 한 거였는데 제가 그때 음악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 형들 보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계속 부탁을 했어요. 제가 좀 연습생으로 좀 받아달라고. 네. 그래서 그렇게 계속 부탁을 드렸더니 연습생을 시켜주셨어요.
어,
아, 그래서 연습생. 그럼 연습생 생활을 몇 년 한 겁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연습생 됐어요. 연습생 생활을 육 년
와,
아, 꽤 됐네요.
오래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열세 살에 들어가서 제가 열아홉 살에 데뷔를 했으니까.
와.
아, 그 육 년의 시간이 아무리 본인이 원해서 했다고 하더라도 이 길이 맞나 아니면 좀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왜냐면 연습생이라는 게 보장돼 있지가 않잖아요.
안, 아느니까.
네, 뭐 언제 이렇게 낙오될지도 모르는 거, 그리고 가수가 된다라는 어떤 보장이 없다 보니까
없죠.
네, 네.
너무 불안한데, 그리고 제가 사실은 뭐 이렇게 춤을 잘 춰서 뭐 랩을 잘해서 노래를 잘해서 연습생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참 막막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근데 이상하게 이, 그런 자신감 같은 게 있어요. 나는 꼭 가수로 데뷔를 해서 세계적인 무대에서는 난 가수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자꾸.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매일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지금 어, 이 시간을 견디는 데는 이유가 있다.
네, 나는 꼭 그런 가수가 될 거니까.
어, 그 이유를 위해서는.
아.
뭐 연습생이니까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지만 그렇게 꿈을 꾸고 생각을 해야 그 불안감이 좀 사라지니까.
아. 아.
네.
이때 이제 그 어, 동고동락했던 막역한 친구가 우리 지디.
그쵸. 그때는 유일했죠. 어, 지금도 그렇지만 그 힘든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해준, 네, 유일한 친구였죠.
어, 십 대의 기억은 누구에게나 또 이제 선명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 영배와 지용이는 어땠습니까?
그때 저희는 사실 여느 또래처럼 그렇게 막 학창 시절에 대한 그런 것들이 잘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학교가 끝나면 바로 연습실에 왔어야 됐으니까.
음,
그래서 어렸을 때의 생각을 하면 지용이랑 항상 붙어 다녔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하루 그 연습은 이 양이 참 그 가늠이 안 되는데 좀 어느 정도였습니까?
이게 참 저 때, 그러니까 라떼, 나때 제, 제가 생각해 보면 지금처럼 연습 체계라든지 이런 게 없었어요.
그렇지.
그때는 저희가 연습실을 가면 하는 일은 형들 연습하는 걸 봐요, 일단.
어, 일단 일단 보고 형들.
예, 연습실이 없어요.
어.
연습, 형, 형들이 연습을 하고 계시면 연습하는 걸 보다가 형들이 시키는 심부름 일단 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이제 그
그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는
당시에는.
오셨습니까 하고 형들 어 왔어.
예, 예, 예.
뭐 이렇게 이제 쪼그자 앉아 있다가
앉아있다 뭐 식사 시키라고 하면 이게 전화해서 식사 시키고 오면 받아서 세팅하고 형제 식사하시면 치우고.
태양의 여러 가지 장점 가운데 하나가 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 성실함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성실함.
아 진짜.
음. 본인 스스로 좀 이것만큼 본인 스스로 좀 자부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이게 뭐 자부한다라기보다는 사실 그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봐온 많은 분들이 있는데 너무 뭐 지용이도 그렇고 너무 대단한 분들이 많은 거예요, 사실은. 능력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저는 정말 냉정하게 봤을 때 그렇게까지 제가 잘하는 게 있나 싶어요, 아직도.
아 왜요? 춤도 잘 추고 노래 잘하고 뭐 기본적으로 실력이.
네. 예, 그리고 뭐 그 당시에는 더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제가 그나마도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성실하게 하는 거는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참 많이 했어요. 네.
어, 어 눈, 코, 입. 요게 이제 그 효린 씨가 이게 주인공이잖아요.
맞아요.
맞죠?
네.
아, 그러면 그때가 효린 씨랑 헤어지고 만든 노래예요? 아니면 이게 어떻게 노래가 이게 막 이 노래에 대한 소문이 너무 많아서 너무
그게 너무
네,
많아.
많아서 요거 좀 오늘
맞아요. 네, 이,
오늘 좀 제대로 한번 딱.
나온 김에 좀 잡아줘요.
사실은 제가 지금 와이프를 새벽 한 시라는 곡에서 그 뮤직비디오 현장에서 만났어요.
어.
네.
그랬구나.
그때 이제 뮤직비디오가 조금 급하게 진행이 되면서 여자 주인공을 섭외해야 되는데 주변에서 이 뮤직비디오에 민효린 씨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제의를 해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지인들 통해서 이제 연락을 했는데 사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너무 급하게 부탁을 하면 당연히 안 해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부탁을 드렸더니 이제 흔쾌히 이제 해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촬영장에서 만나고 어렵게 너무 부탁을 드렸다 보니까 이제 주변 스태프들이 꼭 사례를 해라. 네, 꼭 알겠습니다 해서 같이 식사를 했는데 식사 자리에서 이제 식사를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어. 음. 어.
네, 이야기가 잘 통하고 이제 제가 그때만 해도 연애 경험이 없으니까 얼마나 이성과 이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잘 모르니까.
어, 맞아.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도 어색하지 않게 잘 이야기해주고 이끌어주는 걸 보면서 다음에 또 만나고 싶다.
오.
어, 그 자리에서 얘기를 했어요.
연락을 했죠. 네, 그렇게 헤어지고 난 다음에 연락을 해서
어. 어, 그랬더니 효린 씨가 뭐래요?
네, 뭐 같이 네, 그래서 또 식사 여러 번 또 하고
어.
아, 그때는 호칭을 어떻게 했어요, 서로가?
같이 산책도 하고. 그때는 제가 누나라고 불렀죠.
아, 그때는 아, 처음에는
네, 처음이니까 예, 누나라고 불렀죠. 네, 그래서 만나면 만날수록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 사람이라면 어, 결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고.
아.
네.
아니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 앨범 발매 이후에 이제 결혼과 군복무, 이게 또, 또 이세가 또 태어나기도 하고 무려 그 이후로 육 년의 공백기를 또 예, 갖게 됐어요.
네, 그렇게 됐죠. 아, 사실 그 육 년의 시간이 어, 공교롭게도 어, 연습생 시절 육 년이랑 또 이렇게 같은 기간으로 생각이 되면서 어, 참 어렵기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많이 어려웠고 사실은 아, 계속 너무 안 좋은 상황들의 연속이다 보니까 아마 여기까지일 수도 있겠다. 네, 음악을 더 이상 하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뭐 근데 군대 안에서 이렇게 고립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그 답답함을 해소하는 길이 일과가 다 끝나고 이제 개인정비 시간에 연병장을 그냥 하염없이 뛰는 거였어요. 그 어느 날 연병장을 하염없이 뛰고 있는데 제 눈앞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노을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 노을을 바라보면서 여러 생각들을 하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노을이 마주하는 거는 결국에는 새로운 아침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어둠이잖아요. 노을은 결국에는 밤만을 맞이하는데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묵묵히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에 최선을 다해서 세상을 물들이고 밤을 맞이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러면서 나 또한 지금 내가 계속해서 어려운 일들이 생기는 것 같은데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게 노력을 해보자. 내가 만약에 다시 가수로서 음악을 하게 된다면 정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러지 않고서는 다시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실제로 하게 됐고, 그런 마음을 갖고만 있고 사실은 어떻게 음악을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을 때 어, 전역한 이후에도 이렇게 보니까 계속 같은 자리에서 저를 기다려주시는 팬분들 진짜 감사하다. 그리고 내가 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은 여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양의 서커스에서 십사 년째 지금 서커스를 하고 있는 아티스트 코치 홍연진입니다.
아, 십사 년째.
야, 아니 지금까지 이 태양의 서커스 팀이 육십 개국 사백오십여 개 도시에서 공연하면서 누적 관객 수가 이억 명이라고 합니다. 제가 라스베가스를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저는 그 한 번 가봤거든요. 한 번 갔는데 옷쇼를 봤어요.
네.
헉!
아.
보셨어요?
네, 봤어요. 그 쇼가 엄청 다양하게 뭐 많이 있더라고요.
오쇼, 카쇼, 뭐 이게 좀, 예.
근데 태양의 서커스가 옷쇼인 거예요?
아니, <laughs> 네, 맞아요.
태양의 서커스 안에 다양한 쇼가 있는 겁니까? 아,
아, 태양의 서커스 안에 있는 게 그 오쇼군요.
네, 태양의 서커스 안에 열아홉 개 정도의 공연이 지금 전
우와.
아, 아.
세계적으로 투어도 다니고.
오쇼가 그 물에서 주로 하는 그
아,
네, 맞아요.
공연이죠?
네, 네.
아, 기가 막히더라고요.
유일한 지금 워터쇼거든요.
음.
이게 eau가 프렌치로는 스펠링이 다르지만 eau라고 부르거든요, 물을.
아, 그래서 오쇼구나.
네.
라스베가스에 있는 쇼들 중에 흥행 일 위 맞습니까?
와.
네, 네, 맞아요.
어, 그래서 티켓 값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죽기 전에, 죽기 전에 봐야 되니까요.
조셉이 아까 계속 대기실에서 죽기 전에 봐야 하는 쇼라고. 그래서 조셉이 그걸 봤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아유, 그럼 이제 조셉 편안히 가면 되겠네.
근데 제가 그 쇼를 가기 전부터 죽기 전에 봐야 된다고 하는데, 아, 뭐 어떤 쇼길래라고 했는데 진짜.
예. 어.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는 그 물의 양도 엄청날 것 같은데요.
음. 네, 물의 양이 지금 일 점 오 million gallon이래요. 그러면 그게 육백만 톤 정도의
예.
와.
워터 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 깊이는 어떻게 돼요?
육백만 톤.
전체 풀의 깊이는 칠 미터 정도고요.
와.
어마어마하구나.
근데 한 밑에 이 미터 정도는 무대 장치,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공간은 한 오 미터 정도 돼요.
와, 이게 어떻게 좀 그 안에서의 소, 의사소통이 가능합니까?
물 속에서는 우선은 지금 스물세 개 수중 스피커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안에서 큐도 듣고 음악도 듣고.
아, 아, 큐가 그 안에서 나와요.
네, 아티스트는 한 여든 명 정도 되고요.
이야.
지금 스물세 개국에서 와 있어요.
보통 막 여기 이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도 계시고 좀 그 얘기를 들었어요. 맞습니까?
네, 지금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도 계셨고요.
네.
저희 스무 명의 팀원들이 다 각국에서 국가대표 선수들이에요.
아.
그게 아니면
네.
그러면 연- 연진님도 원래 싱크로나이즈 국가대표 선수셨어요?
네, 저도 국가대표. 네, 네.
아, 원래 연진 씨도 그 싱크로나이즈 국가대표셨어요?
아.
네, 한국에서 국가대표 선수를 생활을 하다가 이천삼 년도에 세계선수권도 나가고 이천사 년도에 아테네 올림픽 결승 준비를 하다가 결승, 겨-, 결승은 못 나갔고요.
네. 네. 아, 준비는 했지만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아, 네, 네.
예.
열심히 했으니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네. <laughs> 그런 경험.
아.
싱크로나이즈는 우리 코치님은 몇 살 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저는 싱크로는 일곱 살 때 시작했고요. 수영은 네 살 때부터.
아.
그 싱크로를 하다가 내가 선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그 예, 계기가 있습니까?
그거는 약간 너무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선수 생활도 하고 국대 생활도 하고 그냥, 그냥 그렇게 시-, 됐던 것 같아요.
태양의 서커스에 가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좀 어떻게 먹게 되신 건지.
은퇴를 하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더라고요. 아티스틱 스위밍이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실업팀도 이렇게 활발하게 되어 있지도 않고, 그래서 물론 코치로 전향해서 뭐 후배 양성에 힘을 쓰고 그럴 수도 있지만 좀 더 계속 활동을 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다가 후배들이랑 같이 뭐 싱크로 공연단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근데 좀 힘들어서 그럼 내가 그냥 현지로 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가게 됐죠.
음.
친구들이랑 같이 학교 수영장에서 비디오도 같이 찍으면서 제 데모 비디오를 만들었어요.
아, 이제 보내기 위한.
네,
소위 말해서 이제 기획사 오디션에 이제 예, 그
네네네네.
네, 맞아요.
자료를 내듯이.
네. 뭐 유연성 테스트, 싱크로 기술 테스트, 그다음 표현력 테스트, 뭐 이렇게 주는 리스트들이 있어요, 다. 그거에 맞춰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그러면 이제 그거를 보내고 이제 통과가 되면 이제 면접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그쵸. 네.
어.
그게 몇 년도였습니까?
이천구 년도, 아, 이천팔 년도에 제가 보내고 한 팔 개월 정도를 기다렸어요.
답이 올 때까지 팔 개월을요?
네, 네. 몬트리올에서 이제 너희 휴가, 아니, 트레이닝이 있을 계획인데 올 수 있겠냐. 그러니까 그게 딱히 뭐 쇼로 와 이것도 아니고, 네.
그냥 너 일단 한번 한번 볼게.
일단 한번 보자, 보자.
네, 네, 그쵸.
어, 너 한번 보자 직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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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거군요. 그래서 갔어요.
네, 갔죠.
그 비행기 표하고 내가 다 마련해야 됩니까?
아니요, 회, 회사에서 해주시죠.
아, 어,
아,
<laughs>
어, 어, 어.
그래. 그래. 아이, 그거 해줘야지.
근데 좌석은 이코노미.
운 좋게 항공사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주셔가지고.
어, 어.
어, 비즈니스. 어, 뭔가 일이 풀리려고 하네.
가끔 그런 행운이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네.
나에게 좋은 징조가 이제 좀 뭐, 뭔가 오네요. 그래서 일단 갔어요.
네. 네, 갔어요.
갔더니 어떻던가요?
너무 신세계였어요. 그 회사 자체가 되게 분위기 자체도 너무 자유롭고 좋았고, 그리고 회사에 이렇게 사람 얼굴 모양의 석고상들이 많이 놓여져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뭘까 이러면서 막 물어봤더니 아티스트들의 headpiece를 제작하기 위해서 개인 각자의 머리 모양을 다 석고로 뜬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티스트로 하루라도 일했던 사람은 다 이 머리 모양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욕심이 있었죠, 나도.
어, 점점 이야기가 굉장히 좀 궁금해집니다. 네. 이게 좀 어, 그래서 가서 어떤 테스트를 받습니까?
어, 가서 우선은 수영장 한가운데 음악을 틀어놓고 그 안에서 네가 살았을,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를 몸으로 표현해.
와,
<laughs>
오.
이걸 어떻게 배우래? 아니 어쨌든 그렇게 이제 첫 테스트를 마치고 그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좀 펼쳐졌나요?
그러니까 우선은 제가 두 달 정도 트레이닝을 잡고 갔어요.
네.
근데 저랑 일본 친구랑 둘이서 트레이닝을 받고 있었는데 너무 급하게 베가스에서 인원이 필요한 상황이어가지고 그때 둘 중에 한 명이 바로, 네, 바로 투입이 돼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네. 투입이 돼야 되는 상황이군요.
이야.
와, 이것도 웬 행운이야.
네, 그래서 오디션을 봤죠, 거기서.
네.
둘이서 오디션을 보고 제가 먼저 가게 됐습니다. 네, 너무, 너무너무 좋았죠.
기분이 어떠셨습니까?
너, 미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았죠.
아, 뭐라고? 그래서 바로 이제 쇼를 하시게 된 거예요.
네, 그 오월 달, 이천구 년 오월 달에 베가스에 도착해서 일주일 만에 완전 급하게 첫 공연을 하게 됐어요.
첫 공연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네, 첫 공연 기억나요. 너무 급하게 준비를 했었고 생각보다 물속이 너무 깜깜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앞을 보고 나와야 되는 혼자 뒤에 보고 나오고 <laughs> 그런 실수를 좀 했어요. 방향 다르게 나오고.
어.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이제 정식 단원이 된 거죠.
아니에요. 저희는 한번 아티스트가 오면 임시직으로 시작을 해요.
아, 이게 또 과정이 또 뭐 쉽지 않군요.
야, 쉽지 않구나.
여기가 과정이 쉽지 않아요.
네. 무대에 올라가는 자리가 열여섯 자리거든요. 딱 싱크로 팀이.
음.
근데 그 열여섯 자리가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아, 그렇겠죠.
근데 그러다가 한 명이 우연치 않게 제가 계약 끝나기 전에 빠지는 바람에 제가 바로.
아니 근데 연진 씨에게 그
야, 진짜.
아 근데 저도 너무 언어가 쉽지 않고 이런, 이런 걸로 되게 많이 힘들었었어요, 초반에는. 그리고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어, 어 너무 좀 뭐라 그럴까, 내가 원해서 간 곳이긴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너무 외롭고
그렇죠.
네,
새로운
낯설고
맞아요.
환경이고.
네.
좀 한국으로 갈까 이런 생각 안 했습니까?
근데 지금도 그렇지만 직업이 너무 좋고 아직도 무대 서는 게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뭔가 외로움을 이겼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인생과 좀 서커스가 좀 닮은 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뭐 Life is a circus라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소셜 미디어에서 보이는 이렇게 화려한 삶이 어떻게 보면 서커스 무대에서 보이는 화려해 보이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서커스도 무대 뒤에서는 많은 고충들이 있거든요.
네.
일반, 일반 사람들의 그냥 삶처럼. 그래서 뭐 서로 몸을 주고 던지면서 매번 한계에 도전하면서 뭐 저글링은 공을 떨어뜨리면 안 되듯이 많은 일을 한 번에 잘 해내야 되고, 그리고 혹시 실수를 했더라도 그 공연은 끝까지 잘 이끌어 나가야 되고, 그냥 그런 면에서 인생도 약간 서커스랑 비슷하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 끝까지 잘 마무리를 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주라는 무한한 궤도를 탐구하며 우리들을 경이로운 과학의 세계로 안내하는 과학 크리에이터 우리 궤도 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연구원이셨다고.
아, 그렇죠, 그렇죠.
어디서 연구원 활동을?
저희 한국천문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연구를 하다가 네,
이야. 아니 근데 그 사실은 천문연구소에서 이제 근무를 쭉 하셔도 됐을 텐데 그 나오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
그 이천십이 년에 혹시 포보스 그룬트라는 탐사선 들어보셨어요?
어.
포보스 그룬트.
솔직히 못 들었습니다.
솔직히.
포보스 선정은 들어봤는데, 예.
네. 그죠? 그죠, 그죠. 포보스는 이제 화성의 위성이고 그룬트가 이제 그라운드예요. 그래서 이제 화성의 위성 포보스에 착륙해서 그라운드, 땅을 긁어서 지구로 귀환하는 미션이 있었습니다.
예, 예. 어 맞아 맞아요.
예.
알죠 알죠.
이거를 해야 되는데 발사하자마자 얘가 가라는 화성을 안 가고 다시 돌아와요.
예. 어?
이제 통제 불능에 빠진 거죠.
어.
결국 이게 이제 폭발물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그 추락하는 궤도를 계산하는 일을 이제 저도 이제 같이 이제 돕고 있었는데
네.
그 추락 삼십 분 전에 정확하게 제주도 상공을 지납니다.
어.
네, 실제 제주도에서 육안으로도 보였다고 해요.
아 진짜. 왜 이걸 몰랐지 우리가?
이야.
그렇죠. 근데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다행히 삼십 분 전에 제주도를 지났지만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저는 이제 그 이후로는 아마 이런 우주 물체들, 지구로 추락하는 이런 인공물들에 대해서는 좀 우리나라 관심을 갖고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인력을 늘려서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모르고 지금도 모르고 두 형님도 모르시고.
근데 처음 들어봐요. 음. 전혀 몰랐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저는 느낀 게 내가 조금 이걸 연결하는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네, 그런 취지로 시작이 됐어요.
야. 어 이거 전혀 몰랐어요.
네.
문득 궁금해지는 게 우리가 이제 태양에 관한 그런 명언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태양이 뜨겠지.
아,
그다음에 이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다.
아, 그렇죠.
와.
예.
요거 좀 과학적으로 설, 설명이 가능합니까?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장입니다.
예, 예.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예.
그럼 내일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를 봐야 되는데 시간이라는 건 완전 상대적이에요.
예. 예.
사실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이라는 개념이 생긴 건데, 예.
그렇죠.
근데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사실 태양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웃긴 일이에요.
왜요?
왜냐면 오늘 내일을 결정하는 게 지구가 도는 것 때문에 그런 거지 태양 입장에서는 내일이란 건 없어요. 예.
어.
그냥 항상 그대로.
항상 떠 있죠. 예. 우주적 관점에서 봤을 때 태양은 항상 있는 겁니다.
음.
지구가 거기서 돌고 그냥 쇼를 하고 있는 건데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그럼 태양 입장에서 뭐야?
어.
뭐?
아, 지들끼리 혼자 돌아놓고선.
어. 좀 진지하네 얘들이? 어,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어.
그리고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다. 이거는 사실 굉장히 잘 만든 문장이긴 해요. 근데 확실한 거는 하늘 아래 한 개의 태양도 없어요.
어.
그냥 하늘 아래 태양이 없어요. 하늘 아래라면 카르만 라인 안쪽으로 봐야 되는데 요 안쪽엔 태양이 없어요. 없어요.
아.
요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없다. 이 말은 너무 잘 만든 말이지만 좀 바꿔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당연히 없다. 왜냐?
네.
하늘 밖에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야 돼요.
아.
음. 네.
이게 이제 그 윤아 씨의 그 사건의 지평선이 궤도님 때문에 만들어졌다고요?
사건의 지평선에 대한 설명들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갑자기 굉장히 울컥하면서 이거하고 블랙홀하고 이제 같이 나오게 된 거예요.
네. 음. 어.
근데 이게 사건의 지평선이 뭡니까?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거 처음 들어보셨죠?
네.
블랙홀은 아시죠?
뭐 들어봤죠?
아, 블랙홀 알죠? 블랙홀.
굉장히 인기 있는 천체잖아요.
예.
블랙홀을 설명하는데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사실.
사건의 지평선이?
네, 그 블랙홀이라는 거는 뭐, 뭐든지 빨아들이는 천체잖아요.
그치?
사실상 근데 블랙홀 설명도 좀 길어져요.
어.
왜냐면 실제로 검은색도 아니고 구멍도 아니에요. 블랙홀은 죽은 별입니다. 근데 요거 좀 한 이십, 이건 이십 분 걸려요, 진짜.
그 넘어가.
이건 너무, 아, 너무 아깝다.
블랙홀은 이십, 아, 그거 안 돼. 그럼 넘어, 넘어가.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한 백팔십 분 편성해야 돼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안 돼, 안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블랙홀에서 빨려 들어가는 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를 딱 넘어가면은 돌아올 수 없죠.
알았다.
거기를 이제 사건의 지평선, 아.
지평선.
네, 이벤트 호라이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건이 일어난 시점.
이 사건의 지평선 넘어가면 블랙홀에서 빨려 들어간 후에 두 세계는 완전히 분리돼서 어떤 사건도 서로 상호작용할 수 없어요. 이게 너무 과학계에서 중요한 키워드인데 윤하님이 이걸 통해서 헤어진 연인과의 그 상호작용이 불가능한.
그 사건의 지평. 아. 드디어 사건의 지평선을 아시는 분들도 많으셨겠지만 아, 저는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너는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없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모든 걸 과학으로 좀 생각하면 좀 피곤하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는 사실은 전 질문을 좀 바꿔야 돼요.
어떻게요?
왜 사람들은 모든 걸 과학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예, 제가 원하는 세상은 모든 사람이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세상입니다.
어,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과학적 사고를 하는 거예요. 인과관계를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을 어떻게 바꾸냐면 세상에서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져요.
어?
그렇죠.
이런 일들이 보통 상처를 많이 줍니다. 슬픔을 만들어내고. 근데 인과관계가 명확하다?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사고를 하게 돼요. 즉 상식적인 세상이 만들어지죠.
음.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과학적 사고를 하는 상식적인 세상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네.
네, 그래서 세상이 굉장히 합리적이 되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